시계 초침이 벽을 긁는 소리가 귀에 박혔습니다. 새벽 두 시 십칠 분. 눈을 감아도 숫자는 또렷했죠. 침대 머리맡 메모지에 떨리는 손으로 두 줄을 적었습니다. 민석과 시, 수진 얼굴색, 글씨가 흔들렸습니다. 코끝에 뜨거운 게 맺히다 이불 속으로 사라졌죠. 오늘 저녁에도 수진은 웃었습니다. 억지 웃음이었어요. 파우더로 덮은 눈밑이 비쳐 보였거든요. 엄마, 나 괜찮아. 그렇게 말했지만 젓가락을 든 손이 자꾸 떨렸습니다. 물을 따르는 소리가 너무 맑았어요. 젊을 때는 저 소리가 좋았는데 오늘은 불안했죠. 민석은 활짝 웃었습니다. 계약만 세 건이에요. 손님들 앞에서 제가 얼마나 당당했는지 아세요? 말을 할수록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내 속은 더 조여왔죠. 과한 수트, 반짝거리는 시계, 새로 뽑았다는 큰 차, 모두 소리였어요. 무식하게 큰 소리요. 소리의 잔향이 수진의 어깨를 눌렀습니다. 설거지를 하다 숟가락을 떨어뜨렸죠. 모른 척 주었습니다. 손끝에 미지근한 물이 감겼습니다. 못 본 척을 또 한 번 했어요. 그게 어머니의 사랑이라고 믿어왔으니까요. 하지만 오늘은 달랐습니다. 현관문이 닫히자마자 수진이 벽에 기대 숨을 길게 뱉었거든요. 엄마, 나 정말 괜찮아. 그 말이 귓속에서 오래 울렸습니다. 말끝이 가벼웠어요. 큰 바람 앞 촛불처럼 흔들렸죠. 베란다에 섰습니다. 골목 끝 가로등이 깜빡였어요. 멀리서 차가 요란하게 지나갔습니다. 그 소리가 민석의 웃음과 겹치더군요. 그때 알았습니다. 내가 이제 외면을 그만둘 때가 왔다고요. 아침 거울 속 내 얼굴에 낯선 주름이 한 줄 더 생겼습니다. 주름은 습관의 기록이라 했죠. 모른 척하던 시간들이 쌓여 만든 금이었어요. 수진이 출근길에 들렀습니다. 립스틱이 번져 있었죠. 말하지 않아도 냄새로 알 수 있었습니다. 밤새 잠을 설친 냄새요. 미역국을 데웠습니다. 숟가락을 건네며 조심히 물었죠. 통장은 잘 지키고 있니? 수진이 멈칫했습니다. 돈 얘기만 나오면 표정이 얼어붙어요. 잠깐 침묵이 돌았습니다. 엄마, 우리 둘이 알아서 할게. 말끝이 얇았지만 단단하려 애쓰는 기색이 느껴졌습니다. 그 애씀은 안쓰러웠죠. 젊을 때에 나도 그러했으니까요. 남편이 병원에 오래 누워있던 해 카드값과 약값을 둘 다 감당했어요. 누구에게도 말하지 않았죠. 버티면 견디는 줄 알았거든요. 그러나 버팀목은 때로 사람에게서 나옵니다. 오늘 내 역할이 그거여야 했죠. 수진이 문을 나서자 전화가 울렸습니다. 발신자 이름이 낯익었습니다. 강도윤. 경비실에 붙여둔 번호였죠. 분실 택배가 와 있다고 했습니다. 내려가 보니 그가 봉투 한 장을 내밀었습니다. 말수가 적고 눈빛이 따뜻한 사람이었죠. 손마디가 굵었습니다. 오랜 시간 쐐기를 잡던 손이겠죠. 봉투 속에는 청첩장들이 섞여 있었습니다. 옆집 것까지 내 우편함으로 들어온 모양이었어요. 종이의 반짝임이 눈에 시렸습니다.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종이만 반짝이면 뭐하나. 내용을 반짝이게 살아야지. 정혜 씨, 밤새 경비실에서 차 시동 소리가 끊이지 않더군요. 큰 차들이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 말이 심장을 툭 치고 지나갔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보이지 않는 멍이 이미 번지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민석이 전화를 걸었습니다. 장모님, 이번에 사무실을 더 큰 데로 옮기려 합니다. 더 큰 데. 그는 그 말을 세 번이나 반복했죠. 큰 곳에 맞는 가구도 맞춰야 하고요. 대출 계획은 세웠니?
잠깐의 정적이 흘렀습니다. 아, 그건 장모님 기회를 놓치면 바보죠. 믿고 밀어주셔야죠. 그 말에서 어른을 설득하는 젊은 허세가 묻어났습니다. 나도 한때 저런 말들로 스스로를 부풀렸죠. 그러나 인생은 바람 빠지는 속도가 더 빠릅니다. 전화를 끊고 나니 베란다 너머로 구름이 낮게 깔려 있었어요. 밤새 비가 온다 했죠. 물컹한 예감이 내려앉았습니다. 다음 날 은행에서 알림 문자가 도착했어요. 수진 통장에 계획 없는 이체가 잦았습니다. 봉급날과 맞지 않는 출혈이었죠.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오늘 민석을 직접 보자. 밥을 핑계로 불렀습니다. 식탁 위에는 김이 났죠. 하지만 냄새보다 먼저 큰 소리가 들어왔습니다. 민석의 전화벨, 큰 웃음, 과장된 손짓. 수진은 젓가락으로 밥알을 세고 있었습니다. 조용히 말을 꺼냈습니다. 민석, 큰 소리는 멋있지. 그런데 소리엔 값이 붙습니다. 내가 계산을 다 하고 하는 말이니? 그는 웃음을 거뒀습니다. 장모님, 저를 뭘로 보세요? 저는 계산 다 합니다. 그 대답이 얄팍하게 들렸습니다. 수진의 눈동자가 흔들렸죠. 더 몰아붙이지 않았습니다. 사람은 모서리를 세우면 더 단단해지는 척하니까요. 대신 종이 한 장을 건넸습니다. 가계부 양식이었습니다. 여기에 한 달만 적어봐요. 말은 바람이고 글은 무게거든요. 그는 난감해했죠. 그러나 받아들였습니다. 큰 소리의 값을 스스로 보게 하려는 내 첫 시도였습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현관문을 닫는 소리가 오늘따라 두꺼웠죠. 수진이 설거지를 하며 갑자기 등을 돌렸습니다. 엄마, 나 사실 무서워. 그 말이 컵소리보다 먼저 귀에 들어왔습니다. 민석이 달라질까? 나한테 서운해할까? 혹시 내가 발목 잡는 사람이 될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두려움은 늘 스스로를 탓하는 쪽으로 흐르죠. 그게 사랑의 습성입니다. 수건을 건넸습니다. 손을 말리게 했죠. 젖은 손으로는 마음도 미끄러지니까요. 그때 인터폰이 울렸습니다. 강도윤이 우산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경비실이 비에 잠겨 잠깐 점검을 한다고 했죠. 내 발밑으로 물이 스며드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비냄새와 약간의 기름 냄새가 섞여 있었어요. 그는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요즘 이 건물에 낯선 차가 자주 섭니다. 밤마다요. 혹시 불편함이 있으시면 말씀하셔도 됩니다. 나를 보는 눈빛이 잠깐 머뭇거렸죠. 걱정의 온도였습니다. 그 밤 천장이 다른 소리를 냈습니다. 빗물이 처마를 두드리며 규칙을 만들더군요. 반대로 내 마음은 불규칙해졌습니다. 균열의 소리가 곳곳에서 올라왔죠. 다음 날 민석의 사무실 앞에서 잠깐 숨을 고르다 들어갔습니다. 안에는 새 가구가 들어와 있었어요. 가죽 냄새가 진했습니다. 민석은 반가워했습니다. 장모님 보세요. 이제야 제 어깨에 맞는 옷이죠. 의자를 만져봤습니다. 단단했어요. 그 단단함이 빚의 숫자로 변하는 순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에게 말했다가 멈췄죠. 대신 그의 눈동자를 보았습니다. 그 안에 아직 겁이 남아 있었어요. 과시는 겁의 외투랍니다. 저녁에 수진이 가져온 가계부에 숫자들이 빼곡했습니다. 줄자를 꺼내듯 시선을 움직였죠. 가입한 보험의 중복, 필요 이상의 접대비, 자동차 할부, 사무실 보증금 대출이자, 그리고 설명 없는 큰 현금 지출. 숨을 고르고 물었습니다. 이 큰 지출은 뭐니?
수진이 말끝을 떼다 멈췄죠. 민석이 거래처에 체면을 세운다며 한 번 쓴 거야. 한 번. 그 말은 늘 반복을 품고 있죠. 무게를 잴 줄 모르면 반복은 눈덩이처럼 굴러갑니다. 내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남편이 떠나던 해 나는 금반지를 팔았어요. 자존심도 조금 팔았습니다. 그러나 그날 이후 내가 배운 건 단 하나였죠. 무게를 모르는 자존심은 빚과 다를 게 없다. 수진이 눈을 내리깔았습니다. 엄마, 나 민석을 믿고 싶어. 믿음은 좋지. 그런데 믿음엔 발등이 필요해. 서야 하니까. 그때 전화가 왔습니다. 민석이었습니다. 장모님, 내일 저녁 시간 되시면 한잔하시죠. 드물게 낮은 목소리였어요. 다음 날 우리는 동네 소박한 국밥집에 마주 앉았습니다. 민석은 한동안 숟가락만 저었습니다. 장모님, 저 사실 무섭습니다. 처음으로 그가 본색을 내비쳤죠. 남들 앞에서 큰 소리로 버틴 게 버팀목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 소리가 돌아와 내 등을 칩니다. 국물을 떠서 내려놓았습니다. 무게를 재보자. 말로가 아니라 수치로. 겁을 숫자로 바꾸면 길이 보입니다. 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 순간 그의 어깨에서 과시가 한 겹 벗겨지는 소리가 났습니다. 변화는 소리 없이 옵니다. 엘리베이터 거울 속 내 표정이 조금 풀렸죠. 경비실 앞에서 강도윤이 휴지 상자를 나르고 있었습니다. 허리를 숙이는 모양이 반듯했어요. 고맙다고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는 잠깐 웃었습니다. 미소가 절제되어 있는 사람이죠. 쉬는 시간에 따뜻한 보리차를 내어주더군요. 손등에 잡다한 상처들이 보였습니다. 어디 다치셨어요? 그는 웃으며 말했죠. 예전엔 철길 위에서 바람과 싸우다 보니 습관이 남았습니다. 바람과 싸운 사람, 그 표현이 마음에 오래 남았어요. 내 옆에도 요란한 바람이 불었으니까요. 동네 산책로를 한 바퀴 돌았습니다. 말이 많지 않아 좋았습니다. 공원 벤치에서 그는 조심스레 물었죠. 무거운 일 있으시면 제가 옆자리 정도는 앉아드릴 수 있습니다. 그 말이 이상하게 따뜻했습니다. 누군가 옆자리에 조용히 앉아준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버틸 힘이 생기거든요. 집에 돌아오니 수진이 서류철을 꺼내놓고 있었습니다. 민석과 정리한 지출표였죠. 두 사람의 글씨가 섞여 있었습니다. 함께 고치려는 사람들만 낼 수 있는 글씨였어요. 마음속에서 작은 불이 켜지는 걸 느꼈습니다. 그 불은 희망이었죠. 밤이 깊어질 무렵 강도윤에게 짧은 문자를 보냈습니다. 오늘 고마웠습니다. 금방 답이 왔어요. 바람이 새면 문을 닫아도 됩니다. 그래도 바람은 지나갑니다. 그 문장을 천천히 읽었습니다. 내 황혼의 가슴에 잔잔한 물결이 돌았죠. 사흘 뒤 민석의 거래가 무산됐습니다. 휴대전화가 요란하게 울렸죠. 그는 숨가쁘게 말했습니다. 장모님, 큰 거래 하나가 빠졌어요. 숨이 막힙니다. 단단히 대답했습니다. 빠질 건 빠져야 속이 비고 숨을 쉽니다. 지금은 지킬 것을 지키자. 급한 낭비를 끊고 사무실을 축소하고 차를 처분하자. 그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수진도 곁에 앉아 고개를 끄덕였죠. 우리는 함께 목록을 만들었습니다. 큰 소리가 사라진 자리엔 조용한 문장이 앉았습니다. 그 밤 베란다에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강도윤이었습니다. 목소리가 낮고 묵직했죠. 오늘도 바람이 셉니다. 그래도 이 건물은 오래 버텼더군요. 기둥이 튼튼해서요. 도윤 씨는 무서웠던 날이 언제였나요?
그는 잠깐 침묵하다 말했습니다. 처음으로 기관차를 맞던 날이요. 산을 뚫고 터널로 들어갈 때 앞이 하나도 안 보였습니다. 그래도 들어가야 나옵니다. 그 말이 내 가슴을 쳤습니다. 터널은 피하지 못합니다. 통과해야 끝나죠. 전화를 끊고 눈을 감았습니다. 남편이 떠나던 날 병원 창밖에 노을이 떠올랐죠. 그때도 터널을 지나왔습니다. 오늘도 그러면 됩니다. 흔들림은 끝을 향해 갑니다. 끝이 있어야 시작이 있죠. 한 달이 흘렀습니다. 민석은 차를 팔고 사무실을 옮겼습니다. 가계부의 붉은 줄이 점점 옅어졌죠. 큰 소리는 줄었고 작은 감사가 늘었습니다. 수진의 얼굴색이 돌아왔습니다. 눈밑 그림자도 연해졌죠. 어느 새벽 창문을 여니 차가운 공기에 봄 냄새가 섞여 있었습니다. 따뜻한 차를 한 잔 우리고 경비실로 내려갔습니다. 강도윤이 두꺼운 책을 읽고 있었죠. 그는 책갈피를 끼우고 일어섰습니다. 이른 시간에 웬일이세요? 그냥 옆자리에 앉으러요. 내가 웃었습니다. 말없이 차를 마셨습니다. 그의 손이 탁자 위에 가만히 놓였습니다. 바람과 싸워 살아온 손. 내 마음이 조심스럽게 앞으로 걸어갔죠. 도윤 씨, 내가 불렀습니다. 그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저는 요란한 소리에 오래 지쳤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조용한 사람 곁에 있고 싶어요. 그는 미소 지었습니다. 조용한 사람도 가끔은 큰 결심을 합니다. 오늘처럼요. 창밖에 새가 한번 울었습니다. 마음속 메모지에 세 줄을 적었습니다. 과시는 멀어짐, 믿음은 가까워짐, 그리고 마지막 한 줄, 내 황혼의 시작. 집으로 돌아오는 길 발걸음이 가벼웠습니다. 터널 끝에선 빛이 보이죠. 우리는 그 빛까지 각자 걸어갈 겁니다. 그리고 언젠가 아주 조용한 날에 함께 앉아 같은 방향을 볼 거예요. 내 딸은 자신의 발등으로 서 있을 거고 민석은 소리의 값을 아는 사람이 되어 있을 겁니다. 나는 내 옆자리를 지킬 사람과 천천히 늙어가겠죠. 그 생각만으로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오늘 밤 나는 잠을 잘 것 같습니다. 초침 소리가 더 이상 벽을 긁지 않겠죠. 내 안의 벽부터 부드러워졌으니까요.